젊었을 때 그토록 넓었던 인맥이 이제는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줄어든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한때는 수십 명과 연락을 주고받고 모임에 가면 얼굴도 기억나지 않는 사람들과도 반갑게 인사를 나누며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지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정말 가까운 몇 명의 친구들과만 연락을 주고받고 그들과만 깊은 관계를 유지하며 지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겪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리고 어떤 친구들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야 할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줄어드는 두 가지 중요한 이유와 우리의 인생에서 끝까지 함께 가야 할 진정한 친구가 누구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이 자신의 인간관계를 돌아보고 더욱 의미 있는 관계를 쌓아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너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학창 시절에 친구를 쉽게 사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환경과 고민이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학교, 같은 교실, 같은 동네에서 자라면서 서로 비슷한 고민을 하며 자라왔기에 쉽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친해졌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우리는 점점 다른 환경에 놓이게 되고 공통점이 줄어들게 됩니다. 어릴 적 함께 놀던 친구들도 이제는 마흔을 넘어서면서 각자의 삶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식이 있는 친구, 없는 친구, 자식을 잃은 친구, 사회적으로 성공한 친구, 개인 사업을 하는 친구, 사업에 실패한 친구, 결혼한 친구, 아직도 미혼인 친구, 이혼을 경험, 경험한 친구, 그리고 사는 지역도 서울 강남에 사는 친구, 수도권에 사는 친구, 지방에 사는 친구 등 각자의 삶의 모습이 너무나 다릅니다. 이렇게 서로의 환경이 달라지면서 공통된 관심사도 줄어들고 서로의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공감도 어려워집니다. 예를 들어 남편의 승진 소식을 듣고 진심으로 축하할 수 있겠지만 그런 일이 내 삶과 너무 동떨어진 친구의 소식은 때로 위축감이나 박탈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공감 없는 위로나 조언은 오히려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너는 다른 건 다 풀리잖아. 또는 그렇게 키우면 되지. 운동을 좀 했어야지. 같은 말들이 무심코 나올 때 그런 말들은 상황에 맞지 않는 위로로 들려 오히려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삶의 환경이 달라지면 대, 대화의 내용도 달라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의 폭도 좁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차이가 쌓이다 보면 자연스럽게 거리가 생기고 연락의 빈도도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차이가 벌어졌을 때도 만남이 어려워집니다. 한 친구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것이 일상인 반면 다른 친구는 생활비를 아끼기 위해 외식을 꺼리는 상황이라면 만날 장소를 정하는 것조차 어려워지고 한쪽은 부담스럽게 느끼고 다른 쪽은 자신이 아끼는 돈에 대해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자연스럽게 만남의 기회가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며 각자가 각자의 길을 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일 뿐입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인생의 고비마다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친구와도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두는 것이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인생이 무한하지 않다는 깨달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줄어드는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사회 정서적 선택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삶이 유한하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고 그로 인해 시간의 가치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에, 여기게 된다고 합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무한하게 주어진 것처럼 느껴졌고 앞으로의 긴 시간 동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인맥을 넓히는 것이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중년을 지나고 노년으로 접어들면서 우리는 점점 시간의 유한함을 더 피부로 느끼게 됩니다. 부모님의 노화와 죽음을 경, 경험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건강 문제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을 듣게 되면 우리는 시간도 한정적이라는 사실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며 이제는 더 이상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것보다는 진정으로 중요한 사람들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시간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무분별하게 사람들과 에너지를 나누지 않게 되고 정말 중요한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욕구가 커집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더 중요한 가치를 찾게 되며 그로 인해 친구의 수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시간이 소중해지면서 결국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사람들만 남게 되고 그들과의 관계가 더욱 의미 있게 됩니다. 결국 나이가 들면서 친구가 줄어드는 이유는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의 변화와 시간의 유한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친구는 단순히 오래된 친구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진정한 의미를 더해주는 사람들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정성 있는 연결이며 함께 성장하고 기쁨과 어려움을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친구입니다. 그런 친구들이야말로 우리의 인생 끝까지 함께 가야 할 진정한 친구들입니다. 이제는 소중한 시간을 어디에서 누구와 함께 보낼 것인가에 대한 선택이 더욱 신중해집니다. 예전처럼 다양한 인맥을 넓히는 데 시간을 쓰기보다는 이미 정서적 유대감이 형성된 소수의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불확실성을 동반합니다. 그들과 진정한 진짜 정서적 교감을 나눌 수 있을지, 서로의 가치관이 맞을지, 그 관계가 의미 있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불확실한 관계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는 것을 꺼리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싫어하거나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오히려 더 의미 있고 만족스러운 관계에 집중하려는 적응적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관계에 투자함으로써 정서적 만족감을 극대화하려는 자연스러운 선택인 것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특히 육십 대 이상의 연령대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많은 연구에서 노년층은 젊은 층에 비해 사적 네트워크의 크기는 작지만 그 관계에서 얻는 만족도나 지지는 오히려 더 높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즉, 소수의 깊은 관계가 다수의 피상적인 관계보다 노년기의 행복과 심리적 웰빙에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정말 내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자연스럽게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답에 포함되지 않는 관계들은 점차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친구들이 하나둘씩 줄어드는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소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남은 인생 동안 우리 곁에 머물게 해야 할 진정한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첫 번째는 마음이 따뜻한 친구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만나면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친구는 삶의 고비마다 우리에게 위안과 용기를 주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에 열심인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는 사람들은 주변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새롭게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를 진지하게 유지하는 친구는 함께 성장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들과의 대화는 항상 신선하고 풍부한 영감을 줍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해주는 친구입니다. 진정한 공감 능력을 가진 친구는 금보다 귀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기쁨에는 함께 기뻐하고 슬픔에는 함께 아파하며 우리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줍니다. 서둘러 조언을 하기보다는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친구들은 우리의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한결같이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친구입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친구는 오래도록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선택이나 의견이 자신과 다르더라도 존중해주며 우리의 경계를 침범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호 존중은 건강한 친구 관계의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는 상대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소통할 줄 아는 친구입니다. 듣기보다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진정으로 경청, 경청할 줄 아는 친구는 보물과 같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며 자신의 생각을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친구와의 대화는 항상 서로에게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는 절제할 줄 아는 친구입니다. 자기 조절 능력이 있는 친구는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의견을 적절하게 표현할 줄 알며 상황에 맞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폭발시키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친구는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는 좋은 파트너입니다. 일곱 번째는 충고나 가르치려 들지 않고 선을 지키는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과 지혜가 쌓이기 마련이지만 그것을 근거로 상대방에게 지나친 충고나 교훈을 주려는 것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요청받지 않은 조언은 사실상 비판으로 들리기 쉽습니다. 그런 친구는 공감하며 그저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진정한 친구입니다. 여덟 번째는 겉과 속이 다르지 않고 일관성이 있는 친구입니다. 신뢰는 친구 관계의 기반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상황에 따라 태도가 크게 변하지 않는 일관성 있는 친구는 믿음과 안정감을 줍니다.
이런 친구와는 깊은 신뢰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서로에게 의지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남의 험담을 하지 않고 칭찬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즐기는 친구와 함께하면 그 친구가 우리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이야기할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남의 좋은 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는 데 더 관심이 있는 친구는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립니다. 이런 친구와 함께하면 자연스럽게 우리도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열 번째는 자식 자랑을 하지 않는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녀에 대한 자랑이 대화의 주제가 되곤 합니다. 자녀가 좋은 학교에 들어갔다거나 좋은 직장에 취업했다는 이야기가 많아지지만 과도한 자녀 자랑은 듣는 사람에게 부담을 줄 수 있고 비교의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취를 적절히 나누는 것은 좋지만 그 중심이 자신이 아니라 자녀라는 균형을 잘 맞추는 친구는 대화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친구들은 자랑을 하고 싶어도 과하지 않게 나누며 상대방이 느낄 수 있는 불편함을 미리 배려하는 지혜를 가집니다. 이러한 성품을 가진 친구들을 생각해보면 바로 그 친구들이 우리 인생의 끝까지 함께해야 할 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그런 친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야 진정한 상호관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줄 때 완성되는 것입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친구들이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인생의 순리입니다. 시간과 환경이 바뀌면서 사람들 간의 관계도 변화하고 결국 오래된 인연이 끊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소중한 진짜 친구까지 놓아버리는 것은 우리가 피해야 할 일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남은 소중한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요? 친구 관계 유지의 기본은 무엇보다 연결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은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이메일 등 다양한 방법으로 쉽게 연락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없어도 간단한 안부 인사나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충분히 유지됩니다. 예를 들어, 잘 지내니? 요즘 어떻게 지내? 지난번 이야기했던 일은 잘 해결됐어? 와 같은 간단한 메시지가 친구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구로부터 연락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지난번에 내가 먼저 연락했으니까 이번에는 너가 먼저 해야지 라는 계산적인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기다림 속에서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계산적인 태도보다는 자연스럽게 연락하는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연락의 빈도보다는 진정성이 더 중요하고 자주 연락한다고 해서 관계가 좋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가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발달하고 소통의 방법이 다양해져도 직접 얼굴을 마주하고 나누는 대화와 경험의 가치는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만남의 시간을 갖고 함께 식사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공유하는 것은 관계를 더 깊고 진지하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직접적인 만남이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친구의 삶에 진심으로 관심을 갖는 것이 관계 유지의 핵심입니다. 그들의 기쁨과 슬픔, 성취와 좌절에 함께 공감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해주며 그들의 관심사에 대해 물어봐주는 작은 관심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친구가 우리 삶에 가져다주는 기쁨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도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그때 내 말이 큰 도움이 됐어. 항상 내 말을 들어줘서 고마워. 와 같은 감사의 표현은 친구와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런 작은 표현들이 쌓여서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친구는 진정한 동반자가 되어갑니다. 오랜 친구 사이에도 오해, 오해와 갈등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의 변화와 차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순간을 어떻게 다루느냐입니다. 작은 실수나 불쾌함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대화를 통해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대화는 오해를 풀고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힘을 가집니다. 때로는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도 필요합니다. 친구는 단순히 기쁨을 나누는 존재만이 아니라 어려운 시기에 함께 힘이 되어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과정에서 우정은 더욱 깊어집니다. 또한 함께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경험을 공유하거나 의미 있는 목표를 함께 달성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이나 활동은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런 공유된 경험과 추억은 앞으로의 우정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서로의 마음속에서 기억되고 또 그 추억을 되새기며 더욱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게 합니다. 결국 진정한 친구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함께하며 어려운 순간에 서로를 지지하는 존재입니다. 그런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가장 큰 선물이며 그 선물을 소중히 간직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진정한 우정입니다. 이어주는 기반이 됩니다. 친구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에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당연한 인생의 순리입니다. 오히려 이 과정을 통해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가 무엇인지 더 명확히 알게 되고 그런 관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의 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과 넓게 교류하는 것이 중요했다면 이제는 소수의 진정한 친구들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런 깊은 우정은 나이들의 여정에서 큰 위안과 기쁨이 됩니다. 오히려 나이 들어가는 우정에는 젊었을 때와는 다른 특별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함께 수십 년의 세월을 견뎌온 친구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함께 나누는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젊은 시절을 기억하고 우리가 겪어온 성장과 변화의 여정을 함께 해왔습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대화는 특별한 편안함이 있습니다. 긴 설명이나 배경 이야기가 필요 없이 서로를 깊이 이해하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이상 서로에게 인상적으로 보이려 하거나 자신을 과시하려는 욕구에서 벗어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만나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 나이든 우정의 아름다움입니다. 이제 친구들과의 만남은 경쟁이나 비교의 장이 아닌 서로의 존재 자체를 축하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됩니다. 젊었을 때는 무엇을 이루었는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가 더 중요한 대화의 주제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나누는 웃음과 추억의 가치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해집니다. 오랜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은 그 자체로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됩니다. 서로의 주름진 얼굴을 바라보며 그 속에 새겨진 세월의 흔적과 지혜를 읽어내는 것은 특별한 경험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친구가 줄어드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진으로 소중을 알아보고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가을 단풍이 모두 떨어져도 늘 푸른 소나무는 남아있듯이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우리 곁에 남아있는 진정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친구가 사라지는 이유를 알고 나면 이제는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남은 소중한 인연에 더 깊은 애정과 관심을 쏟을 수 있게 됩니다. 친구 관계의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면 오히려 더 풍요로운 인간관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어쩌면 나이 들어 친구가 줄어드는 현상은 상실이 아닌 정제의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세월이 흐를수록 좋은 술이 더 깊은 맛을 내듯 시간의 시험을 견뎌낸 우정은 더욱 깊고 풍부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젊었을 때는 가 맞는데라며 아쉬워하지만 그것은 인생의 다른 계절로 접어든 것일 뿐입니다.
젊음의 봄에는 많은 꽃들이 피어나지만 인생의 가을에는 몇 개 열매만 무르익는 법입니다. 그 열매의 깊은 맛을 미하는 것이 시기의 특별한 기쁨입니다. 앞으로도 남은 인생을 함 진정한 친구들에게 하고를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는 작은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그들에게 그런 좋은 친구가 되어주세요. 이러한 상호적인 노력이 평생 이어질 수 있는 소중한 우정의 비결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깊은 관계와 더 진실된 우정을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을 얻는 과정입니다. 이 특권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남은 인생의 여정을 함께할 귀한 친구들을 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진정한 친구가 있다는 것은 인생이라는 긴 여행길에 함께 걸어갈 동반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추억을 쌓아갈 수 있느니 소중한 관계를 통해 우리는 나이 들어가는 삶의 아름다움을 더욱 깊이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서 진정한 친구들과 오래도록 행복한 우정을 나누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